안녕하세요. 깸준티비의 겜준.
게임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브롤스타즈 일반 공격 순위 이 탄입니다. 저번에 일반하고 희귀하고 초희귀 브롤러까지 했었죠.
네.
그래서 오늘은 영웅하고 크로마틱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시죠. 영웅부터 팸입니다.
일단은 영어.
팸부터
팸, 스팸. 팸은 몇일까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바짝 붙여서 이백육십이에요.
네?
아니, 아이, 아직 쓰지 마세요. 내가 곱해야 되니까. 이백육십 곱하기 구죠. 이천삼백사십입니다.
자, 다음.
아, 파이퍼부터 해야 되네요. 파이퍼입니다.
파이퍼 신화였나?
천이백오십칠. 글씨 좀 작게 쓰세요. 제발. 됐죠? 이제 프랭크입니다.
얘 센데?
최대한 가까이 붙여서 천이백사십이요. 이제 비비입니다. 비비는 어
피비.
천삼백이요. 천삼백이고 B. B는 하. 아, 이, 이게 차야, 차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천이백이요. 이천이백입니다. 그리고 나니. 가 과연 얼마나 될까? 이천백입니다. 입니다. 그리프. 어, 육백육십 곱하기 삼이네요. 천구백팔십이요. 네, 그래서 영웅은 다 했죠. 그러면 순위를 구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모, 모티스, 모트, 아.
네, 순위가 다 나왔는데 일 위는 팸이고요. 이 위가 비, 삼 위가 나니, 사 위가 그리프, 오 위가 비비, 육 위가 파이퍼, 칠 위가 프랭크입니다. 이제 크로마틱으로 가겠습니다. 크로마틱이 와 진짜 많네, 브롤러. 게일부터요. 게일부터 하겠습니다. 게일이 팔백사십? 엥? 너무 적은데? 아, 서지, 서지요. 아, 이게 튕기는 것까지 할까요? 어, 애매하다. 천백팔십이요. 천백팔십. 그리고 콜레트. 콜레트요. 콜레트는 천사백팔십. 그리고 룸입니다. 응? 사백사십 곱하기 삼이죠. 천삼백이십이요. 그 다음에 루 다음에가 뭐였죠? 러프스 대령. 러프스 대령입니다. 천입니다. 천. 내가 가장 싫어하는 브롤러.
왜? 왜?
장거리라, 장거리라서 진짜. 천사십입니다. 이제 버즈죠.
뭐야 이게?
잠시만요. 사백이십은 맞아요. 사백이십 맞고 사백이십 곱하기 이, 오네요. 이천백입니다. 그 다음에 애쉬.
애쉬는 분노 게이지가 찬 걸로 할까, 안 찬 걸로 할까? 분노 게이지를, 분노 게이지 안 차면 팔백이거든요. 근데 천육백으로 합시다. 두 배 되네요. 천육백입니다.
그 다음에 롤라.
마지막 새로 나온 롤라. 롤라입니다. 가까이 붙어서. 오, 이백팔십? 이백팔십 곱하기 육이에요. 아, 뭐야 이거. 아, 이 계산기가. 이백팔십 곱하기 육입니다. 천육백팔십이에요. 그래서 모두 다 끝났고요. 순위를 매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구하고 왔어요. 그래서 일 위는 버즈, 이 위는 롤라, 삼 위는 애쉬, 사 위는 콜레트, 오 위는 루, 육 위는 서지, 칠 위는 벨, 팔 위는 러프스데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꼴등 구 위는 게일입니다. 그래서 다음 사, 삼 부에서는 이 신화 브롤러하고 전설 브롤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빠이빠이.